어릴 적 자주 듣던 말 중에 할머니 손은 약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저 투박하고 거친 손인데 할머니 손은 약손이라며 손자의 아픈 배를 만지면 금세 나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사랑의 힘이 치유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머니의 자식을 향한 사랑이 기적을 일으키는 두 가지 이야기를 전합니다. 천육백사십구 년 조선시대에 유심이라는 사람이 동네 부사로 부임하는 행차길에 설레이는 마음으로 백성들과 주변을 돌아보는데 이상하게 너무 낯익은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자신의 생일이었는데 어릴 때부터 생일날만 되면 꿈에 어디론가 가서 어떤 노파가 제사를 지내고 있는 집에 들어가 제사 음식을 먹고 오는 꿈을 꿨습니다. 그날도 그 꿈을 또 꿨는데 그 꿈을 꾸고 일어나 생각해보니 오늘 본 거리가 익숙한 이유가 바로 꿈에 본 그 거리였기 때문임을 알고 정신없이 익숙한 그 길을 따라 달려가 보니 꿈속에서 보던 그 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 한 노파가 있었는데 자기는 지나가는 길손이라 하며 하룻밤 묵어가기를 청하고 그 방 안에 들어가 보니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난 아들의 제사를 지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사연을 들어보니 그 노파는 젊은 나이에 남편을 여의고 어린 외동아들과 힘겹게 살아가는데 지적 호기심이 많은 아들은 서당 주위에서 놀면서 양반 아이들의 글 읽는 소리를 들으며 글을 터득했고 동네 부사의 취임 행렬을 보고는 그 광경에 압도되어 커서 꼭 동네 부사가 되어 어머니를 호강시켜드리겠다는 꿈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 후부터 서당 방문 밖에 무릎 꿇고 공부를 더 열심히 하니 훈장이 감동이 되어 공부하는 도령과 겨루게 했는데 어린 아들의 실력에 놀라 칭찬을 하니 학동들이 화가 나서 몹시 괴롭히자 그날 이후 시름시름 앓다가 몸져 눕게 되었고 나 같은 상놈은 아무리 공부해도 벼슬할 수 없나요? 동네 부사가 되어 어머니를 호강시켜드리려고 했는데 하는 말을 남기고 죽었다는 것입니다. 엄마는 큰 슬픔 속에 부디 양반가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빌었는데 그날 밤 아이가 꿈에 나타나 한양의 유대감 댁에 다시 태어나게 됐다며 활짝 웃더라는 것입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이제 서른 살이 되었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동네부사 유심이 그 얘기를 들어보니 자기가 삼십 년 전에 한양 유대감의 아들로 태어났고 언제부턴가 생일날이 되면 꿈길에 모르는 곳으로 달려가 어떤 노파를 만났고 그 길이 그 집이 어딘지 오늘에야 알았다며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로 동네부사가 된 것이 확실하다고 이야기하며 감격적인 재회를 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 유심의 어머니가 있었다면 서기 삼백오십사 년에 북아프리카에서 태어나 기독교 역사상 가장 탁월한 사상가요 교부신학의 완성자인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가 있습니다. 어머니 모니카는 열성적인 신앙인이었으나 아들 어거스틴은 방탕을 일삼고 정욕과 죄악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자 절망과 고통과 탄식의 눈물을 흘리며 죽음 같은 삶을 하루하루 살아갔습니다. 어거스틴은 이후 위험한 질병에 걸려 사경을 헤맬 때 어머니 모니카를 버린 죄값으로 온 질병의 채찍이라고 고백을 했지만 여전히 방탕한 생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모니카의 슬픔과 아픔과 고통의 눈물은 삼십여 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모니카는 시편 삼십 편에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띄우셨나이다 하는 다윗의 고백을 되뇌이며 눈물의 기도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마침내 방탕한 어거스틴에게 옛 생애의 종지부를 찍고 기독교 최고의 신학사상가로 거듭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서른두 살이 되던 해 어거스틴이 폭포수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발견한 어머니 모니카는 기쁨과 행복에 겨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당신은 우리의 모든 희망과 꿈이 산산조각이 날 때도 당신의 목적을 이루실 만큼 충분한 능력을 가지셨습니다. 가엾게 슬프게 탄식하며 간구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허락하심을 알았습니다 하고 고백했고, 어거스틴은 이 모든 기적은 어머니의 기도 때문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조선시대 유심의 어머니와 어거스틴의 어머니의 사랑하는 자식을 향한 삼십 년의 눈물의 기도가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눈물의 자식은 망하지 않습니다. 주여, 포기치 말고 끝까지 사랑으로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